오늘 알아보실 코인 엑스알피고요. 오늘 날짜 십이월 십사일 일요일입니다. 현재 가격 삼천이십이 원, 전일 대비 영 점 영칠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삼천삼십 원, 저가는 삼천십삼 원 다녀왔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 엄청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거래대금 기준 지금 일 위 달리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이 쭉 빠져 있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어제 오씨씨 은행 허가가 나오면서, 은행 승인이 나오면서 좋은 이제 액션 나왔고요. 오늘도 이에 따라서 지금 액션은 조금 더 나올 예정입니다. 지금 삼천오십 원대를 마크를 해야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수준이고요. 지금 개미 투자자들은 다 떠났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거래대금이 빠졌다는 얘기죠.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 매수 지금 준비하셔야만 이제 상승장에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잘 활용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코인에서 지금 뭐 주식으로 넘어가시는 분들 있는데요. 이거 두 개 다 같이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두 개 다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는 상황이고, 일단 코인 쪽이 좀 더 유망하다라고 보시는 편들이 많은 상황인데요. 일단 개미 투자자들이 빠진 거는 어, 빈번한 지금 해킹 사건과 모든 악재들이 지금 코인 쪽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하나하나 이제 해결되면서 다시 코인의 불장이 일어날 것이니까요. 너무 걱정 없이 저와 함께 달려보시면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일 번째로 생각하면서 큰 액션 나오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 큰 돈 벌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 코인은 솜니아입니다. 솜니아 지금 사백삼십오 원 달리고 있고요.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사백오십육 원까지 갔고요. 엑셀라는 제가 며칠 전부터 이제 계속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이거는 중기적으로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코인이고요. 지금 저는 솜니아 지금 많이 가져가고 있고 아더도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방송 보고 따라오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실시간 정보 드리고 있는 공유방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예약해 두시면서 안전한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지표 한번 체크할게요. 지금 공포와 탐욕지수는 사십삼으로 중립 수준입니다. 거래대금은 지금 영 점 팔 조로 전일 대비 사십육 퍼센트나 빠져 있고요. 지금 도미넌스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십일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고 있고요. 하락 백구 개, 상승 칠십육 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메이저 코인들은 지금 이더리움과 지금 솔라나, 엑스알피, 비트코인 조금 조금씩 상승하면서 회복 구간 달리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제 계좌고요. 지금 엑스알피 저는 삼백오십일 퍼센트 먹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아더와 솜니아 저는 요 정도 수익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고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증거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공유방 들어오시면 다양한 정보는 물론이고요. 이슈 발생 시 여러분들에게 이십사 시간 대응 전략과 대책, 플랜 짜드리면서 안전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큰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선택해 주시고요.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릴 겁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커져 갈 거고요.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큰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어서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제 공유방 꼭 들어오셔야 합니다. 제 노하우, 제 방법, 그리고 제 정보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활용하시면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시간 시가총액 기준 지금 엑스알피 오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점 영이 달러 달리고 있고요. 지금 사 위, 지금 비엔비와 격차가 조금 생겼습니다. 지금 요 정도 격차가 생기면서 지금 사 위를 뺏긴 상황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average crypto 알에스아이는 사십칠 점 일이로 지금 중립 수준 잘 지켜주고 있고요. 공포와 탐욕 지수는 이십칠 포인트로 공포 수준을 달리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십구 포인트로 비트코인 시즌에 머물고 있고요. 지금 시장은 조금 개미들은 지금 다 매도를 하고 있고 아니면 홀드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관들과 세력들만 지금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재미없는 시장이 진행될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저와 함께 단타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용돈이나 시드머니 많이 벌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때 이제 뭐 이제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어, 이럴 때 메이저 코인들 재투자하시면서 이제 수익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이월 수익률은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티에프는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고요. 지금 거래 대금이 굉장히 떨어진 상황입니다. 한국만 떨어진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지금 나라에서 암호화폐 거래 대금이 지금 다 빠진 상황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리플은 지금 오씨씨 지금 은행 허가가 나오면서 좋은 호재들 굉장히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리플이 이십오억 달러나 투자해서 인수한 회사 네 개가 있죠. 지금 뭐 히든로드나 레일, 지트레저리, 팰리세이드 등 이 친구들이 이제, 이제 은행 허가가 나왔으니까요. 더 시너지 높게 올라갈 가능성 높으니까요. 요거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암호화폐 개미들 떠나고 거래량 반토막 역대급 반전 온다. 지금 암호화폐 현물 거래량이 연초 대비 급감하며 시장의 관망세가 짙어지는 가운데 침체 분위기가 오히려 다음 상승장을 위한 숨고르기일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다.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비트파이넥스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 이번 분기 암호화폐 현물 거래 활동이 지난 일월 정점 대비 육십육 퍼센트나 감소했다. 코인마켓캡 데이터를 살펴보면 삼십 일 기준 암호화폐 현물 거래량은 십일월 초 오천억 달러를 상회했으나 이번 주에는 이천오백억 달러 수준으로 반토막이 났으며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거래량은 삼천억 달러에서 삼천오백억 달러 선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으며 일부 구간에서는 수개월 만에 최저 수준인 이천억 달러까지 떨어지기도 했다. 이런 감소가 진짜 반등이 왔을 때는 진짜 엄청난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존버는 승리한다 라는 말이 있듯이 저도 존버를 해서 지금 많은 수익 챙겨갔거든요. 저희 공유방에 계신 분들도 저와 함께 오래 하신 분들도 다 마찬가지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물량이 빠지고 그런 게 아니라 지금 거래대금만 살짝 빠진 거기 때문에 가격 지금 완전 저렴하잖아요. 지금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하시면서 큰 돈 벌 준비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억 달러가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유입됐지만 가격은 움직이지 않는다. 요거는 제가 계속 계속 설명드리고 있죠. 이더리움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이티에프가 출시되고 나서 한 달, 한 달이 아니죠. 한 두세 달 있다가 이제 움직임이 시작됐는데 이제 한 달 안에 이제 저는 엑스알피가 엄청난 상승 구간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오씨씨 은행 발표도 호재로 이제 작용을 할 거고 이제 엄청난 시너지를 받으면서 가격은 엄청나게 생각지도 못한 가격대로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엑스알피 가격이 이 달러 선에서 꼼짝하지 않고 있다. 지금 정체되어 있는 동안 시장 표면 아래에서는 조용한 혁명이 일어나고 있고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십구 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하며 구억 칠천사백오십만 달러를 돌파하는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다. 지금 소소밸류 데이터에 따르면 십이월 십이일 신규 자금의 대부분은 기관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특정 종목에 집중되었으며 프랭클린의 엑스알피 이티에프 단일 세션에서 팔백칠십만 달러를 확보하며 모든 동종 상품 중 가장 높은 금액을 유치하며 이날 시장을 주도했다. 비트와이즈 이티에프도 칠백팔십오만 달러, 그리고 카나리 캐피탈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고 이십일 쉐어즈도 이제 상장이 됐기 때문에 더 큰 유입세를 가져올 수 있다. 지금 장외 거래에서는 지금 굉장히 공급량이 딸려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반 거래로 넘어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계속 계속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우리가 제일 중요시 생각해야 되는 날짜는 십이월 십구일입니다.
일본 금리 결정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요 날짜가 이제 이번 주는 조금 흔들리면서 움직임이 저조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포의 매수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시라면 저는 공포 매수를 좋아하긴 하지만 지금 십구 일 전에 매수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선택해 주시고 연락받으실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와 함께 매일매일 진행되는 단타, 급등 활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 큰 돈 벌고 싶고 부자 되고 싶어서 코인 하시는 거잖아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면 이 모든 것들 다 이뤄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얼른 공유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부자로 가는 지름길 얼른 올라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